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미친 할머니를 피해 탈출하는 공포게임 granny. 이 게임을 최고 난이도 익스트림모드 타임 어택을 도전합니다. 20분 안에 못 깨면 문화상품권 10,000원씩 총 10분에게 드리고요. 당연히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그게 답니다. 바로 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자, 시작합니다. 화장실 바로 들어가지고 석궁기 먹어준 뒤 석궁 할머니 바로 기절시켜줘야 돼요. 이거 문 닫지 말고. 그래야 바로 기절시킬 수 있거든요. 아, 렉 먹었어. 진짜 이거 죽는 거 아니니? 아, 할머니 갔다. 기절시켜야 되는데. 제발 빨리 와줄래? 비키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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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할머니! 이러니까 미친 할머니 소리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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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 바로 빼, 바로 빼. 일단 빼, 일단 빼. 어? 내 드라이버 어디 갔지? 아니, 드라이버가 안 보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야, 왼팔아! 하자, 하자. 빠르게 한 번씩 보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아니, 평소보다 못해. 사람이란 게 진화를 한다는데 나는 왜 점점 멍청해지지? 침착해. 침착하게. 침착하게 돌려, 침착하게. 소리 한번 내주고. 아, 할머니 여기 있다. 일로 유인해줘야지. 그럼 다시 뒤로 돌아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소리 안 나 왜? 이 멍청한 코드야. 코드 원래 소리 안 나나? 저 쓰잘데기 없는 아이템 종이라서 저러는 건가? 아니 이 게임에 그런 현실성이 있다고? 굳이? 아니 언제부터 현실성 있던 게임이라고. 도박합니다. 원래 여기서 좋았어! 성공했다, 성공했어. 좋아, 이때야, 이때 빠르게 밑으로 내려가. 석궁 먹고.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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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기절. 먹어주고 빨리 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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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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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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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다 이거예요. 좋아, 지금 톱니바퀴 방금 스치는 거에 봤습니다. 지금 장롱이 있고요 지금. 그리고 제가 석궁 지금 여기 놨고요.
시간 7분. 시간이 그렇게 부족하진 않거든요, 지금. 7분이면 솔직히 나쁘지 않아. 지금 중요한 게 드라이버가 사라졌어요. 드라이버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아니, 드라이버를 내가 떨어뜨렸는데 드라이버가 사라졌다? 드라이버가 어디 간 거지? 이거 봐, 드라이버가 없어졌어. 드라이버 어디 갔지? 아, 드라이버 여기 있는 거야? 그지 같은 드라이버, 이씨. 내가 너 진짜 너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어볼래? 왜 여기 있어? 지금까지 찾았잖아. 할머니 어디 갔지? 비켜, 이씨. 아, 지금까지 찾았네. 남은 시간 5분. 약간 집중해야겠다. 할머니 지금 지하에 있고, 풀어준 다음에 한 번 더 던지고 소리 내주고 다시 이쪽으로. 그리고 밀어주면서 소리 한 번 내주고 다시 밑으로. 그리고 빠르게 드라이브 한번 먹어주고 소리 한 번 더. 그리고 다시 저쪽으로. 남은 시간 4분. 수박의 위치와 그리고 톱니바퀴 위치까지 알아. 괜찮아. 그리고 여기 한번 떨어뜨리고 소리 한번 더 내주고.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왜 저기 있지? 아, 얘를 일로 와야 되게 하고 해야 되는데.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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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왔다, 왔다, 왔다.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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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어디야, 씨! 화살 부엌에 있다. 기억해야 돼. 화살 부엌에 있어, 왼팔아. 여기 소리 한번 내고 현관 가고, 그리고 현관에서 소리 한번 더 내줘야 됩니다. 지금 가서. 자, 지금 이 아주머니 지금 새로운 맵에 왔죠? 꼈어, 제발! 꼈어요, 저! 어제도 꼈는데. 제발 이러지 마! 아, 얘가 할머니, 할머니. 차라리 날 빨리 죽여줘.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제발! 저 죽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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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나 마지막 기회야?
결국에 버그가 걸려서 깨지 못했네요. 아, 한편으로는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문화상품권을 또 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을 이쁘게 달아주시면 10분께 문화상품권 10,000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 개같은 게임.